머리가 나와주는 게 포인트예요. 어, 어.
카트 잘 끄나? 나 마늘 좋아. 벗어.
누나 상추 좋아하세요?
나?
많이 먹을까?
너네 많이 안 먹을 거지? 딴 거 많이 먹을 거지? 이거 하나만 살까?
그럴까요? 그냥 이거 어차피 시간이 널널하니까 지금.
딴 거.
아, 그럼 무조건 일단 쌈무 많이 고 사례도
다음 컨텐츠 게장 만들기?
두둑히만 챙겨주신다면요.
두둑히 정한이 이용권. 근데 파가 들어있었나? 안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얘기할 때? 근데 이게 문 닫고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정한아, 우리가 먹고 죽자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맛만 본다고.
아니, 백종원이 냈다잖아요.
그러니까 백종원 아저씨가 지금 어 이거 이거 안 먹으면 바보야.
이거 지금 백종원이 낸 이거 안 먹으면 이거 손해야 인생이.
이거 한 잔 맛만 본다는 거다 진짜다. 우리 뭐 먹고 죽자고 안 했다.
남길 것 같은데.
남으면 나중에 또 먹으면 되지. 정한이 줘도 되고.
내일 먹으면 되겠다 또.
아니 나 감이 안 잡혀.
나도.
근데 다다익선 아니야?
그쵸 뭐.
라면은? 육개장 사발면? 이런 거 사가나? 어?
신랑은 어디다 두고 혼자 있어요?
아, 신랑 담배 피러 감. <laughs> 우리 거의 이박 삼 일 해도 돼.
살려주세요. 술 왜 이렇게 많이 샀어?
어때요? 필요한 것만 사긴 했는데.
이거 몇 병이지 그럼? 여덟 병.
이거 아니 네 개. 아, 근데 내가 집에서 하나 더 갖고 왔지.
여덟 병이지, 여덟 병.
그래, 앙콤하게 여기 하나 숨겨놨지.
여덟 병, 아홉 병, 열한 병? 미치겠네 이 사람들. 내일은 없는 건가요 우리?
우리에게 내일은 없어.
내일은 없다. 아 뭐야, 맥주도 있네.
하나, 딱 하나. 진짜 딱 하나. 입가심.
아 누나 소주.
아니면은 이런 거 여름이라 시원하기도 하다. 근데 맛이 안 땡긴다. 헐, 정하나.
교수진님이 사주신 배스킨라빈스를 들고.
교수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저희 다 일육일칠일팔입니다. 제자들에게 사주신.
아 마이크 안 가져왔다.
다 있어 마이크.
뭔가 난 두 개 가져올라 했지.
아, 듀엣곡 할 수 있었는데.
어, 내 말이.
아, 그냥 하지 뭐.
그냥 입술 붙인 채로 불러야지. 따라라라따.
<laughs> 나갔다 들어오는 거 인위적이에요.
여기 이렇게 취사용품 다 있고요. 우리 짐 치에
자, 여기, 여기 와보시면요. 저희가 일박 이일인데요. 짐이 얼마만큼이냐면요. <laughs> 요만큼, 대략 요만큼 있습니다.
왕창 샀습니다. 도합 십이만 원어치 샀습니다.
성현아, 성현아, 이마밖에 안 보인다. <laughs> 오케이.
오! 야, 너 좀 친다? 거 있잖아. 한 명 가운데 있고 양옆에서 이렇게 달려와서 가운데 사람 안아주는 거.
누나 손이 더 붙으세요. 배구해요.
그리고 어떻게 하는 건데?
음.
그냥 치고 넘기면 돼? 와! 그렇게 어 좋아. 자연스럽게 끼부려요. 이쪽 한번 봐주시고.
어때요 여러분? 저 멋있어요?
네.
약간 너무 찍어볼게요.
오, 느낌 있어. 여기 근데 군대인가요? <laughs> 아미. 남자 둘이 온 거예요? 아, 둘이 온겨? 무슨 사이예요, 둘이?
갈 때까지 간.
어머. 오케이, 좋은 시간. 아, 질투나. 둘 많다고. 자, 여기 봐. 얘들아. <laughs> 성현이만 물 먹는 엔딩인 것 같은데. 여기 보세요. 아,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는 건가? 계속 연사 중. 뭐 이 중에 하나는 각도가 맞겠지. <laughs> 야, 정한아, 너 왜 성현이 괴롭혀?
자, 갑니다. 누나 해보세요.
네.
고!
와!
앞에 뭐 카메라 봐야 돼.
오, 무서운데?
헤어지지 못하는 여자.
떠나가지 못하는 남자.
임성현 브이 좀 해줘.
딱 예쁘다, 지금 햇빛이 그쪽으로 들어서.
성현아.
우와, 진짜 빨라. 야, 잘한다. <laughs> 도망간다.
감사합니다. 찍고 계신 거죠? 예.
와.
<laughs>
와. 우리 귀여운 거 없나?
다 붙어. 임성현 더 붙어. 누나 누나.
어.
성현이 가운데하고 우리 양쪽에 성현이 볼뽀뽀 어때요? 아니 왜 볼뽀뽀.
볼뽀뽀?
안돼. 하나 둘 셋. 안돼.
했어?
안 했는데?
하나, 둘, 셋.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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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좋아요. 찰칵. V. 사이좋게 하트 하트. 옳지. 오케이. <laughs> 갑자기 어깨동무를 하며 사이좋은 척을 하는 저 비즈니스적 모먼트. <laughs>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면 오른손으로 V를 해주세요. <laughs> V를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 자, 선, 순발력 게임입니다. 누가 밀어? 아, 서로 밀어주기? 자, 문제 낼게요. 왕이 넘어지면?
킹콩.
<laughs> 괜찮아. <laughs> 시작!
누나 시작해주세요.
오, 늘었어, 늘었어. 어머, 어머. 성현이는 왜 형아를 봐주나?
젓가락 이제 떨구면은 손으로 먹는 거예요.
먹여주면 안 돼요?
No.
왜요? 어디로 장가가게?
어디 뭐 부잣집.
마음이 부잔데 나는. 어떻게 안 돼? 아유, 막내가 다 해주니까 편하네.
좋다고.
잘한다.
어,
불쇼.
어, 눈 매워. 선글라스 가져올걸. 성현아.
갖다 달라 해? 성현아! 김성현!
안 먹어.
그만 놀아!
성현아, 선글라스, 선글라스.
선글라스 좀. 성현아! 얼른 내려와봐. 번 베이비 번. 오. 다 같이 짠이나 한 사발이 할까요?
그냥
그래요.
아, 안 되면 내가 라이터로 구울게.
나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오, 왜 이렇게 써?
마늘 드시나?
어, 주면 먹어요. 원래 안 먹는데.
좀 뭐, 좀 이따 뽀뽀할 예정 없죠?
어, 성현이랑 할 건데.
한다, 한다 그럼 해주냐?
아, 나
예정을 만들면 되나 이제? 아.
아, 정말 착하다.
음? 우리 뽀뽀 안 할 거지? 음, 마늘 넣는다.
음.
어.
근데 원래 빨간 뚜껑을 처음에 조져놔야 돼요.
음. 음. 음.
맞아, 나중에 써.
지금 찍는 중.
Good.
거의 드론.
근데 빨뚜를 여러분 살 거면 쬐끄만 거 없었어요?
네. <laughs> 몰라. 지혜는 그런 거 몰라.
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.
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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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너무 좋다.
팔 좀 치워봐.
너네랑 이렇게 오니까.
이쁘죠, 새우.
음. 임성현 멋쟁이.
멋쟁이.
누나 오늘 어떠세요?
너무 좋아.
얼만큼?
그 눈물 날 것 같아 오늘. 울어도 되나? 감동받아서.
아, 걔도 수영장 들어갔다 올게요. 아, 이거, 이거 아니야?
다녀와.
왜 안 들어가? 빨뚜로 한 병째.
한 병째.
실시간으로 빨개진.
성현이가 예쁘게 담은 새우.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었네. 사장님 최고다.
너 한 병째.
한 병째. 가서 자면 안 됨. 가만 안 둠. 괴롭힐 거야.
히.
뽀삐리 뽀삐 뽀삐 뽀.
음.
고마워. 나 이제 안 따라도 돼. 내가 까먹을게.
안녕.
두 병째.
두 병째.
사실 네 병째.
페트병이지롱.
세노 세 병째.
세 병째. 세 병째.
올라가서 먹을 거죠?
응.
응. 상관없어. 나도 한번 보고 왔어.
꿈은 내 생각에 웃어도 I'm fine, thank you, thank you.
여기서 이 차.
이 차. 근데 오늘 어머나, 내 오늘 스타일링이 괜찮네.
응?
내 오늘 스타일링이 괜찮네.
누나 일 호 계세요, 일 호.
성현아. <laughs>
누나 이건 뭐예요?
그치, 갖고 온 거.
왜요?
별거 아니야, 보리차야.
아니 누나 저걸 챙겼으면 술을 이렇게까지.
음주인데? 별게 아닌데?
몰라, 지혜는? 지혜는 그런 거 몰라. 내가 너네 생각해서 필리핀에서 샀어. 잘못이야?
제발 캄 다운. 천천히 먹. 해볼게.
지혜 갈게, 줘봐. 야, 이걸 못 가?
그렇지.
나 김지혜야.
또.
나 김지혜. 수박 잘 까는 사람.
검은색해. 나 화내?
폭력 써?
알았어. 성현이만 노란색?
한 바퀴 도는 동안 왕대기. 자기 티엠아이 하나 말아.
티엠아이.
티엠아이 할게요.
오케이.
노란색이니까.
응. 야, 너무 세.
아이씨.
말렸다.
왕대결 할까요?
응. 예이. 예이.
나 빼고 둘 다 한 잔씩 먹어.
오케이. 예이.
정환 형 일로 와.
널 사랑해.
누나.
주원아, 주희가 한잔 하겠습니다요.
네, 죄송합니다.
최근에 야동 먼저 언제야?
뒤집어 뒤집어서 노란색은 뭐예요?
언제야? 언제야?
외국인, 외국인이랑 섹스해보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어.
솔직히 하나 아무거나 해.
술 먹을래요.
어.
와, 이 왜?
아니 외국인도 나온 거 아니야?
나 뭐 때문에 어려워? 왜? 야동이 어제 봤나?
어제 봤으면 말 안 했지. 말했지.
뭐야?
뭐 세 시간 전에 봤나?
잠시라도
동영상 찍으면은 큰일 나는 거 아니야?
이거 이거 현. 하나 둘 셋. 나도 이거 누르고 싶어. 둘 셋. 오케이.
중랜드 볼 것 같아. 어떻게 나와요?
지혜가?
형아 꺼낼게. 형아. 누나 제가 꺼낼게.
지혜? 나 김지혜.
됐어, 다 비켜. 내가 꺼내.
십육 세. 아니?
아, 내가 꺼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로.
누나 누나 성현이가
손 다칠까봐 그래 나는.
누나 미치. 이 노래는 Day by Day.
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누가 먹을 건가? 환희?
다 같이 먹으면 되죠.
근데 환희가 담을 생각이 없나 본데?
안정환 씨 못 먹어.
우리 둘이?
아쿠아맨.
왜?
<laughs>
나 트름 개세게 해.
네, 대박!
꺼!
난 이제
하나.
떠나리.
어, 먹어서.
근데 난 이건 정환 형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생각해.
김치 어때?
너무 귀여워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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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보여줘.
어, 아니 아니 또 보여주고 아니라 안, 나 잠깐만 있어봐.
여보. 또 보여줘, 또 보여줘. 한 번만, 한 번만.
근데 이거는 아 아니 나는 아까부터 이게 정환 형이랑 잘 어울린다 생각했단 말이야 진짜로.
한 번만! 한 번만 보여줘. No.
어?
보여줘.
아니 진짜로.
아니, 알았어. 또 보여줘. 아니, 나 빨리 <laughs> 또 보여줘.
빨리 잡아.
성현이 성인
합니다.
자, 지혜.
축하합니다. 성인 축하합니다.
자, 지혜. 김지혜.
사랑하는 성현이
성현이.
김지혜.
성인 축하합니다.
나 스물여섯이야.
우왕.
성현이 불어?
축하해.
성현이 축하인데 지혜가 왜 불지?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
음.
안녕.
깨뜨려도 돼?
안 돼.
응. 한 번만.
너 참아.
가만히 있어봐.
참아.
세너. 지혜야 케이크 먹어.
개취한 거 아니지?
응.
지혜야 케이크 먹어.
응.
지금 얘기해, 개취한 거면.
안 취했는데.
먹어 케이크. 내일부터.
<laughs> 성현이 벽으로 들어가겠어.
내가 할게. 정말 나도 내가 할게.
응, 어떡해요.
까치발을 들고 해보겠습니다. 까치는 좋은 소식을 많이 가져오잖아요.